십일 호 삼 주차 옛날 생활도구 해피 트위피. 안녕 친구들, 오늘은 트위피로 맷돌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초록색 후 옆에는 초록색 나비, 옆에는 주황색 후, 옆에는 주황색 나비, 이런 식으로 계속 후, 나비, 후, 나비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거고요. 초록색 나비 옆에는, 아, 파란색 나비 옆에는 파란색 헥스를 꽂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초록색의 오른쪽에는 투명한 나비와 투명한 쿠를 이어주고요. 이어서 빨간색 나비와 빨간색 쿠를 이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안쪽으로 구부릴게요. 이런 모양이 되게 이런 식으로 구부린 다음에 잠깐 내려놓겠습니다. 이번에는 맷돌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볼 건데요. 빨간색 P, 옆에는 파란색 B, 파란색 P, 주황색 B, 주황색 P, 초록색 B, 초록색 P, 투명한 B, 투명한 P, 그리고 투명한 나비를 꽂은 다음에 앞쪽으로 구부릴게요. 그리고 여기 나비 부분 위쪽에다가 여기다가 빨간색 피넛을 꽂아주면 짜잔! 이렇게 살짝 더 구부려 줄게요. 짜잔! 어때요? 맷돌 손잡이 부분이 완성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맷돌 돌리는 것처럼 친구들과 한번 돌려봅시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맷돌을 돌려보고 저희는 다음 활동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름이 두 글자인 물건을 찾아 동그라미 표시해보고 몇 개인지 개수를 적어보아요. 먼저 그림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 그림은 옛날에 많이 신던 짚신이네요. 따라서 두 글자니까 동그라미. 두 번째 그림은 조금 전에 저희가 만들었던 맷돌이죠? 맷돌도 두 글자니까 동그라미. 세 번째 그림은 부채네요. 따라서 세 번째 그림도 동그라미. 네 번째 그림을 볼게요. 네 번째 그림은 항아리네요. 항아리는 글자가 세 글자니까 동그라미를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 그림을 살펴보면 지금 이거는 옛날에 쓰던 화폐, 엽전이라고 해요. 따라서 두 글자니까 동그라미. 마지막 그림을 보면 가마솥이네요. 가마솥은 또 세 글자니까 동그라미를 하면 안 되므로 하나, 둘, 셋, 넷. 총 네 개. 가로 안에 숫자 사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이번 활동도 즐거웠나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